사진을 전문적으로 전공했던 사람들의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저는 뭐 기본 소양이라는 것들은 있다고 봐요. 그 소양은 딱 하나로 짚을 수는 없고 그 자신 안에 내재돼 있다. 왜곡이 되면 파워풀하게 민다고 해서 그 사진의 결과가 힘이 생기느냐? 난 절대 아니라고 봐요. 안녕하세요. 다큐멘터리 사진을 하는 성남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신 다큐멘터리 사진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좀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다큐멘터리 사진은 좀 쉽고 명료히 설명한다고 그러면은 음, 어떤 사회성과 어떤 기록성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어, 사진이라는 시각예술로서 정리해서 보여주는 것들, 어, 이렇게 하면 가장 쉬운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어, 다큐멘터리 사진가 중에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뭐 사진을 전문적으로 전공했던 사람들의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대신은 어, 이런 분들이 많죠. 어떤 분야에 어, 굉장히 전문성을 가지신 분들이 또 자기가 어떤 전문성을 발휘해서 아니면 어떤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했었는데 이러한 행위가 기록으로 남겨서 더 확장성을 가지고 싶, 가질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은 또 사진이라는 기록적인 도구를 가져와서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 경우, 그렇게 해서 상당히 중요하고 어, 우리가 또 이해해야 할 어떤 이야기들을 풀어낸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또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 세계적인 사진가가 됐고요. 첫째는 좀 그 사회적 관심과 어, 사진의 어떤 관심이 먼저 이제 중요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어, 사회적 관심이 있지만 난 글로 이렇게 쓰는 게 굉장히 편리하다. 나는 이것을 좀 음악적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그 방향으로 풀겠죠. 그 우리는 사진이라는 시각예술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요. 어, 그러한 두 가지의 어떤 그 관심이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들은 어, 우리가 어떠한 그 사진적 주제를 잡거나 이야기할 때 이제 가장 고민하는 것들은 어, 사회적 문제도 중요하지만은 좀 자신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관련된 것들을 좀 고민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삶의 편력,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을 조금 따져보면은 방향이 나오거든요. 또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시각적인 훈련들도 마찬가지로 기초적인 훈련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왜? 어, 카메라는 상당히 굉장히 단순한 문제, 그 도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도 안정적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사진이라는 시각 예술로서의 자기 이야기를 풀어내려고 하면은 카메라의 기본적인 것들은 어, 마스터를 해야겠죠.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두 가지의 사진가가 있어요. 굉장히 엘리트 교육을 받은 사진가가 있을 겁니다. 사진의 어떤 사진과를 나오거나 해서 전공을 하는 팀들, 아니면은 자기가 어떤 사회적 관심이라든지 이러한 관심사를 통해서 사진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겠고요. 어느 시점까지 올라가는 것들은 각각 다른 방향이지만은 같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어떠한 것들의 어, 자기적 성향을 보여주느냐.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공부가 필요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간혹 이런 얘기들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뭐 인문학에 관련된 얘기 여러 가지를 하잖아요. 근데 어, 실제로는 막 인문학을 다 공부하고 사진을 시작하는, 한국은 대부분 그래요. 그런 한 어떤 메시지를 하나 던져놓으면은 야, 이게 내가 이게 부족해가지고 사진을 못 찍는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나는 그것은 좀 반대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 같이 자기가 어떤 관심이 있으면은 관심 분야에 관련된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라는 거. 그 다음에 그것을 사진적으로 어떻게 소화할 것인지를 고민해 보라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을 서서히 접근하다 보면은 궁금증, 또 풀어야 할 어떤 여러 가지 화두에 관련된 것들의 이론적 베이스라든지 사회적인 이런 관계들의 어떤 문제를 풀어내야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러한 인문적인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죠. 서서히 해서 확장시키는 게 낫다. 너무 인문적인 것 안에서 그게 필요가 없다가 아니라 어떤 시점이 온다. 그때 하더라도 그렇게 늦지는 않다. 우선은 관심 있는 사진이라는 쪽에서 본다면, 사진적 특성으로 본다고 그러면은 저는 현장에 가서 직접 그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려보고 그 사람들의 어떤 아픔과 이런 것들도 느껴보고 그 안에 내가 어떤 그 의욕만 가지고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하는 건지, 또 그렇다고 그러면 내가 물적 시간을 또 어느 정도 투여를 해야 하는 건지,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에 어느 정도의 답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배워나가고 축적시키는 것들이죠. 어, 저는 뭐 기본 소양이라는 것들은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그 소양은 딱 하나로 짚을 수는 없고, 그것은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그 자신 안에 내재되어 있다. 뭐 어르신들이 웅변시켰잖아. 웅변시키면은 아니 소심한 애가 갑자기 막 말을 잘하거나 뭐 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러한 어떤 하나의 툴로. 난 그렇지는 않다고. 소심한 소심한 대로의 그것을 잘 느끼면은 그걸 가지고 아주 훌륭하게 그 소심함을 쓸 수가 있어요.
어, 어차피 굉장히 상대적인 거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타인의 고통에 가든 어, 어디에 들어가든 사람의 마음을 열어야 하잖아요. 그럴 때는 딱 하나의 원칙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소양적으로 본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하나의 소양, 외형적, 그러니까 어떤 자기 자신에 관련된 것들을 이해하는 것 하나. 어, 두 번째는 이제 아무래도 사진은 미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음, 사진 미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아무리 객관적으로 찍는다고 하더라도 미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인정하고 들어가야 해요. 또 시대적 트렌드가 있잖아. 조류가, 그러니까 흐름이. 거기에 이제 자기를 자꾸만 아닌 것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힘들어지죠. 근데 조금, 아, 내가 조금, 아, 이, 이 트렌드는 이거지만은 조금 클래식한 것들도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걸 통해서 내가 내 이야기를 푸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이것이 더, 어, 그리고 시, 시간이라는 것들은, 트렌드라는 것들은 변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어, 시각적인 것들도 조금 이제 정리를 할 필요가 있고, 그러한 어떤 예술적인 관계에 어, 해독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 소양, 뭐 요 정도의 두 가지만 있다고 그러면은 어, 훌륭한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이해를 잘하면. 어, 주제를 정한다는 것들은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자기가 관심 있는 작은 거지만은 그 관심의 어떤 가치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 가치에 대해서 직접 가서 그 공간을 두드려보고 사람도 만나보고 마음도 열어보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생각해보는 것들이죠. 자, 생각하고 나서 이것이 다 성공할 수는 없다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몇 번을 시도를 하다 보면은, 근데 이제 그래도 자기 관심이 있으니까 유사한 것들을 좀 손대겠죠. 하다 보면 거기에 하나가 결과가 좀 괜찮게 맺어져요. 그러면 거기에 또 집중적인 것들을 투입을 시키는 것들이죠. 어, 주제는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주제 설정이라든 주제를 딱 이거야라고 설정하는 게 아니라 그런 과정 안에서 다듬어진다는 얘기예요. 제 핵심적인 것들은. 어, 내가 어떻게 본, 볼 것인지에 관련된 것들을 고민하면서 보면은 어, 서서히 그 사람의 색깔이 묻히면서 똑같은 이야기지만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똑같은 주제지만. 그러면서 그것이 견고해지는 것들이죠. 보통 저는 이제 권하고 싶은 것은 이래요. 자, 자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가치들을 어, 물적 시간으로 조금 나눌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굉장히 단기적인 주제, 중기적인 주제, 장기적인 주제. 그렇다고 그러면은 주제 하나를 가지고 장기로 갈 수 있지만은 장기적인 것들은 프로젝트화 해가지고 어, 사회의 전반적인 것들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찍었던 유민, 유민의 땅 했다 그러면 저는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전쟁으로부터 떠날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 관련된 것들을 대륙별로 샘플링을 해서 하겠다 해서 그러한 십 년 계획을 한 것들이죠. 그 하나를. 그래서 이제 십 년 조금 넘어서 결과를 맺었지만 그것은 계속 했던 것들이에요. 그런 과정 안에서 중기적인 것들에 관련된 것들도 이제 여기하고 여기는 하나씩 넣으면 되잖아요. 일 년에 뭐 한두 꼭지씩을 진행하면서 넣으면서 십 년 후에 이제 정리를 하는 것들이고, 중기적인 것들과 단기적인, 그러니까 단기적인 것들은 예를 들어서 굉장히 먹고 사는 일에 관련된 것들도 병행하면서 할 수 있는 일들. 만약에 어떠한 사진적 주제라는 것들이 한 보름 정도 찍으면은 결론이 나는 것들을 일 년, <laughs> 오 년을 가져간다고 그건 그 풀리는 게 아니에요. 십오 일짜리, 십오 일짜리 딱 끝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정말로 오 년이 가야 할 이유가 있는 것들이 있고, 한 주제를 가지고 아까 같이 조각난 주제들을 모아서 오 년 내지 십 년 후에 하나의 이야기를 서사를 만들어서 보여줄 수도 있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야 해요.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선 사진이라는 것은 첫 번째 어떤 개입적 관계도 있지만은 사진 안에서 중요한 것들은 어, 거리감이거든요. 물리적 거리감과 심리적 거리감에 관련된 것들. 사진이라는 것들이 어차피 그 카메라라는 것들은 앵글이나 이런 구조를 통해서, 그러니까 예술적인 구-, 구조가 어느 정도는 갖춰져, 프레임에 갖춰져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런 관계로 본다고 그러면 우리가 막 와이드한 앵글을 가지고 확 대상한테 접근해서 왜곡이 되면 파워풀하게 민다고 해서 그 사진의 결과가 힘이 생기느냐? 난 절대 아니라고 봐요. 어떤 때는 그게 맞지만은 어떤 때는 물리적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지만은 그게 심리적으로 막 끌어당기는 것들 있잖아요. 작은 점 같은데도 막, 어, 그런 힘이 생기는 거잖아. 그런 것 같이, 어, 물리적 관계와 심리적 관계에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듯이 어떤 대상에 관련된 어떤 접근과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도, 어, 그게 중요하다는 것들이죠. 아니면 전쟁터 안에서 막 사진가가 가서 있는데 누군가가 총에 맞아서 쓰러져 있어. 그러면 난 기록자니까 사진만 찍을래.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구조적인 조건은 나야. 나 혼자밖에 없어. 그럼 당연히 사진을 찍는 것보단 그 사람을 해야겠죠.
어, 도와야겠죠. 근데 어, 그런 상황이 막 벌어졌는데 그 사람을 도울 수도 있고 상황이 전개가 돼. 그러면 당연히 사진가는 기록하는 게 낫겠죠. 어, 그런 개입의 어떤 정도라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또 아니면 그 사람들의 관계성에 관련된 것들도. 그러니까 사진가가 너무 또 그 사람과 막 감정적인 모든 것들을 소통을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은 카메라를 들을 수가 없어요. 어. 그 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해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가더라도 어느 정도는 통제를 하면서 그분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관련된 이런 것들도 어, 고민을 해야겠고요. 자, 오늘은 뭐 이렇게 좀 다큐멘터리 이해에 관련된 내용들을 그 이야기해 봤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시간에 또 다큐멘터리 관련된 어떤 노하우에 관련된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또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